안녕하세요 여러분, 칠십사 회차 영상필사 시작하는 별조원장입니다. 오늘은 조성희 대표님께서 나에게 감사하기 라는 메시지를 전해주셨습니다. 우리는 육체를 잠시 빌려서 사는 그런 삶을 살고 있잖아요. 여러분은 여러분의 그 몸, 장기 <laughs> 그리고 어, 신체 부위 하나하나에 혹시 감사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? 오늘은 조성희 대표님께서 내 머리야 고맙다, 내 눈아 고맙다, 그리고 내 입아 고맙다 등등 어, 자신의 신체 부위에 어, 감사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음, 사실 뭐 감사는 할 수 있죠. 근데 그렇게 세세하게 구체적으로 어, 나의 신체 부위까지 감사해 본 적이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어, 저도 계단을 올라가면서 어, 새삼 또 감사했던 것은 이렇게 계단을 올 수 있는 내 발에 감사하고, <laughs> 만약에 발가락 골절 하나만 있더라도 사실 계단 운동을 할 수가 없었을 거잖아요. 작은 새끼발가락 하나조차도요. 어, 그 모든 것들이 잘 작동이 되어서 감사하다라는 생각으로 계단을 올라왔습니다. 아, 영상을 들으면서 전 또 생각했던 게, 음, 지난주였나요? 어, 확실히는 원인을 파악하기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갑자기 밤에 화장실을 가려는데 되게 불편한 거예요. 그 작은 일을 보는데. <laughs> 그런데 어, 그게 보니까 급성 방광염이더라고요. 원인은 제가 뭐 백 퍼센트 다 확인은 못했지만, 어, 화장실을 가는데 굉장히 불편하고 다녀왔는데도 바로 또 화장실에 가고 싶은 그런, 어, 감정? 약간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그 찝찝한 기분을 사실 평생 처음 느껴봐서 와, 그냥 화장실 한번 가는 게 정말 그냥 당연한 것이 아니었구나 <laughs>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다행히 약을 처방받고, 어, 검사를 하니까, 어, 염증이 있어서 염증에 대한 약을 처방받고 하니까 이제는 좀 나았습니다. <laughs> 아, 그때 그 감정을 생각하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우리는 화장실 한번 다녀오고 또 양치하고 또 누워 자고 일어나고 이런 일상생활 하나조차가, 어, 어찌 보면 삶의 기적이랄까요? 별것 아닌 것이 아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는 <laughs> 제가 지금 이렇게 저를 볼 수 있는 눈, 그리고 말할 수 있는 입, 그리고 생각할 수 있는 머리, 그리고 또 이제 올라올 수 있었던 그런 발, 그리고 아까 말했던, 어, 그런 제가 보이지 않는 그 장기들이, 어, 오늘도 잘 작동하고 움직여줌에 정말 감사하다라는 메시지를 오늘 남겨보고 싶습니다. 음, 내일은 칠십오 회차 영상필사인데요. 내일도, 어, 영상필사로 만날 수 있도록, 어, 저는 오늘 또 육체를 잠시 빌려 사는 이 입장에서 <laughs> 저의 몸을 소중히 다루며 오늘도, 어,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소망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의 건강을 두루 살피시면서, 어, 감사하는 그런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